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주제는 운동 시점에 따른 효과 차이, 즉 아침 운동과 저녁 운동의 생리학적 장단점에 관한 내용입니다. 인간의 생체 리듬인 서카디안 리듬은 스물네 시간을 주기로 작용하며 호르몬 분비, 대사, 체온, 수면 각성 주기 등을 조절합니다. 운동은 시점에 따라 이 생체 리듬과 긴밀하게 상호작용하며 지방 산화, 체력 및 근기능 향상, 스트레스 호르몬 조절, 근육 성장 및 회복 등과 같은 생리적 지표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오늘은 시간대별 운동 효과와 각 시간대별 주의사항, 그리고 개인별 크로노타입에 맞는 운동 실천 전략까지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운동의 가장 큰 효과는 지방산화 촉진 및 체지방 감소입니다. 식전 공복 상태의 운동은 글리코겐 고갈 상태에서 지방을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여 지방산화율을 크게 높입니다. 그리고 기상 직후 삼십 분에서 사십오 분은 코티솔 농도 상승과 교감신경 활성화가 에너지 소비 및 지방 분해를 촉진하는 조건을 제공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천이십오 년 남 박사 등이 학술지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네 가지 시기별 운동 유형을 비교한 결과 아침 식전 운동이 저녁 운동에 비해 지방 산화율을 유의하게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선 박사 등이 학술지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십 주간 피험자들을 아침 운동군과 저녁 운동군으로 나누어 수행시킨 후 분석한 결과 아침 운동을 지속한 참가자들에게서 허리둘레와 체중이 감소하고 팔과 등 부위의 피하 지방이 줄어드는 등 유의미한 변화가 관찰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즉, 이 연구들은 아침 운동이 저녁 운동에 비해 체지방 감소와 체중 감량에 있어 더 효율적임을 입증한 것입니다. 다음은 저녁 운동의 효과입니다. 저녁 운동은 근력 증가 및 근비대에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저녁 시간대는 테스토스테론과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기이며 하루 동안 충분한 에너지를 섭취한 상태이기 때문에 근단백질 합성이 보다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간대에는 신경근 조절 능력과 운동 수행 능력이 최고조에 이르러 고강도의 트레이닝이 가능하며 이로 인해 근육 손상을 유발하고 궁극적으로 근비대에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천이십이 년 김 박사 등이 학술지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저녁 운동은 엠피케 활성화를 통해 근육량을 증가시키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마리아 박사 등이 학술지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저녁 시간의 근력과 근지구력 훈련을 병행하면 근육량이 크게 증가할 수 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즉, 저녁 운동이 아침 운동에 비해 근력 향상과 근비대에 효율적임을 입증한 것입니다. 하지만 운동 시간대에 따른 효과 차이가 모호한 영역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슐린 민감도 및 혈당 조절 개선을 통한 당뇨병 개선, 멜라토닌 분비를 통한 수면의 질 향상, 갑상선 호르몬 변동에 따른 대사 반응, 혈압 조절 효과를 통한 고혈압 개선 등에 있어서는 아침 운동과 저녁 운동 효과를 검증한 연구들이 상반된 결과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연구들이 공통된 견해를 보이는 것은 운동의 시점보다는 운동의 지속성 자체가 건강에 미치는 효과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시점별 운동 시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아침 운동 시 주의점은 첫째, 기상 직후 체온 저하 및 근육 경직으로 인해 충분한 준비 운동이 필수입니다. 둘째, 수면 부족 상태에서의 고강도 운동은 코티솔 과다 분비로 오히려 스트레스 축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공복 운동은 저혈당 위험이 있으므로 당뇨병 환자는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녁 운동 시 주의점은 첫째, 늦은 시간대 격렬한 운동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과도한 고강도 훈련 지속은 코티솔, 갑상선 호르몬의 만성적 자극으로 호르몬 불균형 및 피로 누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셋째, 교감신경 활성화로 흥분 상태에 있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사람은 운동 크로노타입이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아침 운동과 저녁 운동에 따른 효과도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모든 사람은 하루 중 운동 수행 능력과 생리적 반응이 가장 활발한 시간대인 개인 고유의 운동 크로노타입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운동 시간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아침에 운동하면 하루가 개운하지만 저녁에 운동을 하면 숙면을 취할 수 없다고 느끼면 아침 운동 타입인 겁니다. 반면 저녁에 운동을 하면 더 많은 무게를 들고 오래 운동할 수 있으며 개운함을 느껴 숙면을 취할 수 있다면 저녁 운동 타입인 것입니다. 따라서 운동 크로노타입을 이해하고 자신의 생체 리듬과 일치하는 운동 시간에 운동을 수행할 때 운동의 효과는 더욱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로노타입 운동은 다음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첫째, 운동을 통한 생체 시계를 조절하기 위해 기능적으로 접근합니다. 생체 시계는 하루 스물네 시간 리듬을 조절하며 교란될 경우 비만, 당뇨병 등 대사질환을 유발합니다. 따라서 매일 동일한 시간대에 운동을 수행하여 운동 생체 리듬을 교정하고 건강을 회복하는 수단으로 이용해야 합니다. 둘째, 일주기 리듬 기반의 운동 시간대를 설계해야 합니다. 에너지 대사와 관련된 호르몬 분비는 시간대에 따라 변화하므로 이 정보를 활용하여 효율적인 운동 시간대를 찾고 에너지 활용과 대사 향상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오전에는 지방산화 호르몬을 중심으로 하고 저녁에는 근육 성장 호르몬을 중심으로 전략을 구성하면 됩니다. 즉, 자신의 운동 목적에 맞는 시간대를 찾아 매일 동일한 시간에 운동을 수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운동 시점에 따른 효과와 주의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아침 운동은 체지방 감소와 체중 감량에 효과적인 반면 저녁 운동은 근력 향상과 근육량 증가에 보다 유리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최적의 운동 시간대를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먼저 운동의 목적을 명확히 설정한 뒤 개인의 생체 리듬, 즉 크로노타입에 맞는 시간대를 선택하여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운동이나 다이어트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박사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